안녕하세요. 재담티비의 재담입니다.
저는 트라티비의 트라입니다.
저 도와주는 사람 뭐니?
오늘
도와주는 사람 투예요.
<laughs> 네.
이름이 다 써져 있네, 같이.
오늘은요, 어, 저 친구, 저희 친구들이랑 할 건데요. 바로 그냥,
야, 이거 무한 부스터인가요?
아이, 몰라요.
아, 그냥 스피드존이에요.
맞아, 또 몬스터를 아주 힘들게 돈 모아갖고 얻었습니다.
뭔 소리네.
네, 현질했습니다.
아이, 어떻게 알아?
현질했습니다. <laughs>
영구입니다, 영구.
이건 내가 진짜 현질해.
근데 아무것도 안 받을 거예요.
아, 잠깐, 나, 나 패드 계정으로 해가지고 못하겠어.
네, 저 불법으로 빌렸어요.
야, 나 이거 망했어. 나 이미 말해봤단 말이야.
아니, 왜 안 해봤어요?
야, 너 그때 혜인이랑 해봤잖아.
에론이시잖아요.
나?
응.
나 이거 이메 몰라, 나.
아니, 도와줘.
나 이메 모른다고 유튜브에서만 봤다고. 맵 루트를 모른다고.
드디어 편집 두 번째 시간.
아, 네, 노랑 딱지 맞아.
<laughs> 욕하는 유튜버 있지 않아?
네, 우리
뭐야? 너한테 효과를 할 수가 없.
보자, 너도 많이 하잖아.
아니 나는
여기, 여기 편집 딱.
아니야, 우리 해.
맞아, 얘 편집해, 얘네.
귀찮아서 안 했었는데 이제 한단 말이야.
누나가 얘네 편집 개 못하네 이랬어?
어?
진짜 채은아가 그랬어.
아, 우리 시간만 되면 편집.
아, 왜 나 부석 안 써져? 나 잠깐만, 잠깐만.
야이씨, 잠깐만, 이름을 모르겠단 말이야.
제, 제 본실력이고요, 이게.
님이요?
어.
네, 저요.
아, 무시할래.
야, 그래도 준혁이 나랑 에런맵을 많이 해봐서 그런지
응. 근데 내 실력이 더 앞에 있냐고.
잘하네.
<laughs> 아, 아깝다. 그 부스터가, 부스터가 아주 맨날 차 있었으면 내가 이기는 건데.
준혁이가 왜 내 앞에 있어?
<laughs> 왜, 왜 맨날 날 자존심으로 세우고, 세우는.
아, 그래, 어차피 나 해설, 나 어차피 해, 나 어차피 해설자잖아.
아니.
나 지금 재단 선수가 일 등이고요. 자, 이우재 선수 엄청 못하고 있죠.
앞이에요.
저 해설자예요. 인정?
약간
아니다, 해설자인데? 난 뭐, 나 진짜 해설자야, 인정?
어, 인정.
나 해설자야.
아, 아까 야 이 등으로 가다가 어? 어 갑자기 꼴등으로 떨어지니까 갑자기 힘들어가지고
나 진짜 해설자인데.
네, 올리타는 못하지만 그래도 어, 동화는 내가 리타를
어, 재, 나 그냥 재밌게 하려고.
호재까지 리타 해보겠습니다.
해보겠습니다.
해보세요.
네, 전 들어왔어요.
아니, 뭐야, 모르.
어씨.
나 이미 몰랐단 말이에요.
아씨 나 이거 뭐라?
아, 아니, 씨, 얘 분출했어.
네, 이호재 겁나 못하죠?
아, 내 삼 등 내 거야.
나이스 이 등!
나이스 선수.
내가 선택이야. 아, 이
네, 올리타주.
강아지가 열 살이란데.
그냥 정치.
자, 시작이 되었습니다.
아, 랭킹.
아, 이 판 끝나고 해야죠, 그래도.
오케이, 오케이, 뭘?
내, 호재만 몬스터.
나 출발 안 쓸게.
아, 아, 호재 방송에 예의가 없네.
어디 가서 누리는 거 몰라?
어, 잠깐만, 잠깐만. 나 캐십 당했어. 아, 캐십이 아니라 그냥 제가 못한 거죠?
전 트라라고 모르세요. 보면, 분명 말하는 순간 바로 컷이에요.
네.
알겠죠, 호재님?
트라니. 네, 트라니.
아, 근데 트란, 트라님이라고 부르기 좀, 어, 익숙하지가 않아.
근데 우리 같은 나이 아니냐?
본명이,
아니, 근데 방송이가
나처럼 본명으로 그냥 방송하던 거예요.
자, 너는 인터넷에 나오잖아요.
아, 인터넷에 아무리 나와도 그렇지.
인터넷에 나왔어? 어, 몰랐어? 얘 광고도 많이 찍었어.
무슨 가?
어, 내가 어떻게 알아? 그, 왜, 엄마들 또 힘들게 할 순 없죠.
진짜 얘 광고 찍었어?
<laughs> 어, 인터넷에 쳐봐, 네이버.
트란, 트라님,
응?
죽을래요?
네?
아, 근데 나 여기,
노란 야, 대장님, 너, 너 유명해지게 해줬잖아.
아, 뭔 유명해! 겁나 찌질 같잖아. 아, 잠깐만, 잠깐만, 나 올라가.
<laughs>
나 어디가?
절로 가.
어, 재담이 여기 있나?
<laughs>
아, 나 올라가.
절로 간다고요.
아, 호재 지름길 못 탔죠? 어, 네.
그렇죠? 홈 이렇게 못했죠? 아이씨.
왜 욕해요?
아, 죄송해요. 편집해주세요.
안 돼요. 아, 네. 어, 그거 내가, 제가, 제가 특별히 편집 안 해드릴게요.
네? 친구 먹는데요?
편집, 그럼 편집, 편집 오만 원 드리면 해줄게요.
아, 뭐, 노란 딱지만 안, 다, 안, 안 되면 되죠, 뭐.
편집이요? 오만 원. 그러니까 뭐 이런 식으로.
저기요, 트라씨, 님, 님 계정, 님 계정 정지 먹고, 게, 정지 먹고 싶어요?
제가 백만. 네?
아직 구독자 열세 명이면서?
구독자 열한 명 계정 있어요.
<laughs> 어.
안녕하세요, 호재씨. 아!
후후! 네, 깔끔 일 등.
야, 니 차는 아니다.
야, 이거 나도 리타는 아니다.
네, 리타는 아니죠. 네, 다음 판으로 바로 넘어가도록 하죠.
첫 번째 맵, 주라기 골드
네, 시작이 됐습니다.
뭐?
자, 이제 저희가 판하고 방송하겠습니다.
아, 편집하는데 시간이 좀 그래요.
딱 한 번 해본 결과.
배그 한 판인데요, 아저씨?
뭐 한 번 하세요.
아저씨라뇨. 아직 잼민이에요.
야, 숨겨놓은 거 봤어?
어, 봤어.
아, 준혁씨 분쇄는 너무하죠?
너 잘 봤어. 딱.
이런.
후.
아주 이게 뭐야.
솔직히 호재가 티어는 제일 높아요.
아주 티어는 잘 넣는데 실력은 그지예요.
<laughs> 야, 팩트 폭격하면 안 돼요, 동학씨. <laughs> 어, 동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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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자, 동아, 동, 동아 겁나 잘하는데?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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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씨발.
<laughs> 아, 편집할게요.
저기요, 욕,
편집, 편집,
욕하시면 안 돼요.
야, 이거 구 분 편집해야 돼.
아, 엄마.
이 편집 좀 해주십시오.
야야야, 얘들아, 야, 얘들아, 구 분, 야, 구 분 삼십오 초, 아니, 구 분 이십 초 기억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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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편집해. 이거 편집.
야, 동아야, 너가 구 분 이십 초 기억해?
편집해, 편집해. 이거 편집 안 하면 후회해.
<laughs> 야야야야야, 동아야, 너가, 너가 했으니까 구 분 이십 초 해?
이 분 이십 초?
응. 구 분 이십 초부터 구 분 삼십오 초 자릅니다.
안 돼! 나 너무 빠르게 드립했다. 아. 음, 저가 꽤 카트를 못하기 때문에.
어, 깜짝이야. 씨. 바로 뒤에 있네.
안 돼!
아, 그런데
안 돼! 떨어졌어!
씨.
어?
이거 아닙니다.
디펜스?
아씨, 하면 안 돼요.
네, 죄송합니다.
네, 저는 환상빌드 안 타겠습니다, 그냥.
안 타겠습니다. 항생비들이 더 늘립니다.
완성이.
완성해!
아, 잠깐만! 나 망했다. 잠깐만요.
혹시 뭐.
야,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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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또 욕하세요?
자, 지금.
욕 아닌데요?
아씨, 욕이에요.
<laughs>
말이 안 돼요.
정지 먹어요.
아, 아씨는 해도 되죠. 아저씨 할 때 아씨도 되잖아요. 아!
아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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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씨.
아씨, 일로 와봐.
아저씨. 아저씨. 아저씨.
드립 치고.
야, 호주야, 거기서 길막 하면.
내가 이긴다! 나이스!
어, 뭐야?
거기서 뭐 하세요, 아저씨?
네, 일 등 해버렸죠?
야, 야, 호주야, 어떻게 했는지 알아? 거기 길 타는 데 있잖아. 막 이렇게, 막, 저기, 거기서, 그냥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어.
아,
네, 여기, 네, 방송,
구 분 이십 초 다 기억했어.
야, 우리 그러면은 일,
방송 여기서 끝이고요. 그러면 다음 방송에서 봐요. 안녕!